안녕하세요. 오늘 6월 7일이네요. 오늘 또 라이브 방송 찍을 건데 예고편을 찍어요. 제가 리폼한 제품하고 뭐 염색한 제품하고 여러 가지 제품이 있어요. 이런 거는 리폼했어요. 리폼하고 사이즈 축소했고, 이렇게 카메라백으로 리폼했고, 이렇게 hobo 스타일로 리폼했고요. 가죽 교체, 내피 교체, 요거는 클러치로 리폼했고, 요거 사각 가방으로 리폼했고요. 요건 염색했어요. 요거는 샤넬 염색했고, 요건 원래 색이고요. 요건 두 개는 샤넬 검정으로 색상 변경할 거고요. 요거는 이제 부분 염색을 했고요. 요거는 길이 줄여드렸고, 요런 거는 이제 루이비통 제품은 가죽 교체를 했어요. 요거는 스트랩이 망가져서 교체를 해드렸고요. 여기 이제 작업할 거, 요거 스트랩 그 고리 교체해 드릴 거고, 길이 조절할 거고, 염색할 거예요. 그리고 요런 거는 지퍼 교체하고 스트랩 교체하고 스트랩 교체하고, 그리고 요런 제품들은 이제 수선을 할 거예요. 요거 루이비통 제품도 수선할 거고요. 요 뒤에 있는 프라다하고 펜디는 리폼 할 거예요. 크로스백하고 그 바게트 스타일로 리폼을 할 거예요. 3시 30분 라이브 방송 많이 봐주세요.